3차 발사를 성공한다고 제 지갑도 두꺼워지지는 않습니다, 사실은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네, 맞아요.
예. 근데 사실은 아까 우주 임무의 3요소라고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. 근데 그것이 아직 이제 막 준비가 시작되는 단계인 거고, 앞으로 경제 활동의 무대가 우주로 넓어지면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일들이 가능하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누리호 3차 발사의 성공, 그리고 차세대 발사체의, 그리고 그 많은 활동들이 앞으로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상력을 넓혀주는 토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